안녕하세요. 120세까지 건강하게 건강재벌입니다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72세 노인질환 전문가 김미은입니다. 오늘 여러분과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72세까지 건강하게 지내면서 노인질환을 연구해왔는데 오늘은 여러분께 고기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꼭 알아야 할 병, 통풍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발가락이 불타는 듯 아프거나 손마디가 부어서 젓가락질도 힘들 때가 있으신가요? 이런 증상을 그냥 넘기면 평생 고통 속에 살 수도 있어요. 걱정 마세요. 제가 통풍이 뭔지, 왜 생기는지, 어떤 음식을 조심해야 하는지, 치료법과 예방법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. 자, 따뜻한 차 한 잔 들고 편안하게 들어보세요. 제가 여러분의 건강 친구가 되어줄게요. 통풍 왜 무서운 걸까요? 여러분, 저를 보세요. 72세인데도 이렇게 여러분과 이야기 나누며 사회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노인질환 전문가로 40년 넘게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통풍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많이 봤어요. 예전에 제 환자 중에 고기를 워낙 좋아하던 아주머니가 계셨는데 어느 날 밤에 발가락이 불타는 듯 아파서 병원에 오셨어요. 김 선생님, 이게 뭐예요? 하시길래 통풍이에요. 음식 좀 조심하셔야겠어요 했죠. 통풍은 그냥 지나가는 병이 아니에요. 발가락이나 손마디가 부어서 움직이기도 힘들고 밤에 더 아프다고 호소하시는 분들 많으시죠. 저도 60대 넘어갈 때 손발이 뻐근한 적 있었는데 혹시 나도 통풍인가 걱정했어요. 다행히 아니었지만 그때부터 더 신경 쓰게 됐죠. 여러분도 혹시 고기 좀 먹는다고 뭐가 되겠어? 생각하신 적 있으신가요? 저는 가족들이 오면 고기 구워주는데 맛있어요 하면서 먹는 모습 보면 흐뭇하죠. 근데 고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통풍 꼭 알아두셔야 해. 방치하면 평생 고통스러울 수 있거든요. 제 환자 중에 통풍 때문에 걷기도 힘들어진 분 계셨어요. 그분 보니까 아, 미리 알렸어야 했는데 싶더라고요. 오늘 제가 통풍이 뭔지, 왜 생기는지, 어떤 음식을 조심해야 하는지, 치료와 예방법까지 1시간 넘게 푸근하게 이야기해 볼게요. 제가 드리는 조언이니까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. 자, 시작해 볼까요? 1. 통풍이란 왜 생기는 걸까요? 자, 먼저 통풍이 뭔지부터 이야기해 볼게요. 여러분, 통풍은 몸속에 요산이라는 게 쌓여서 생기는 병이에요. 요산이 뭐냐고요? 우리 몸이 단백질, 특히 퓨린이라는 걸 분해하면서 생기는 찌꺼기예요.
보통은 소변으로 빠져나가는데 이게 제대로 안 나가면 관절에 쌓여요. 그러면 마치 유리 조각에 박힌 것처럼 극심한 통증이 생기죠. 어디서 생기냐고요? 주로 발가락, 발목, 무릎, 손마디 같은 관절이에요. 심하면 팔꿈치나 귀에도 생길 수 있어요. 저는 환자분들께 요산이 결정이 돼서 관절을 찌르는 거예요 라고 설명했어요. 특히 밤에 더 아프다고 하시죠. 그건 혈액순환이 느려지고 체온이 낮아지면서 요산이 더 쉽게 뭉치기 때문이에요. 예전에 제 환자 중 60대 남성분이 밤에 잠을 못 자고 병원에 오셨어요. 김 선생님, 발가락이 불타는 것 같아요 하시더라고요. 검사해보니 요산 수치가 높아서 통풍이었어요. 그분이 고기랑 맥주를 워낙 좋아해서 하시길래 그게 원인일 수 있어요 했죠. 또 다른 환자분은 손마디가 부어서 젓가락질도 못하셨는데 알고 보니 통풍이 심해진 거였어요. 왜 생기는 걸까요? 고기나 술 많이 먹으면 퓨린이 많아져서 요산이 늘어요. 근데 그뿐만 아니라 몸에서 요산을 잘 못 버리거나 신장이 약해도 생길 수 있어요. 저는 60대에 신장 검사 한 번 했는데 다행히 괜찮더라고요. 여러분도 신경 쓰이시면 검사해 보세요. 저도 젊었을 때 고기 많이 먹었어요. 근데 60대부터 조심하기 시작했죠. 여러분은 어떠신가요? 고기 자주 드시죠? 통풍은 고기가 요산을 만드는데 한몫하거든요. 근데 걱정 마세요. 오늘 제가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 한의학에서도 몸에 찌꺼기가 쌓이면 병이 온다고 하잖아요. 통풍은 그 찌꺼기가 요산인 거예요. 자, 이제 통풍을 부르는 음식 알아볼까요? 통풍을 부르는 최악의 음식 TOP3. 두 번째는 통풍을 부르는 음식이에요. 여러분 고기 좋아하시죠? 저도 가족들이 오면 갈비 구워주는데 그 냄새가 참 좋잖아요. 근데 통풍 있으신 분들은 조심해야 할 음식이 있어요. 제가 최악의 top 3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내장탕과 고기 국물이에요. 여러분 내장탕 드시면 그 뜨끈한 국물 때문에 속이 풀리는 기분이죠. 저도 예전에 내장탕 좋아했어요. 근데 이 국물에 퓨린이 엄청 많아요. 고기 자체보다 국물이 더 위험할 수 있거든요. 저는 환자분들께 국물은 조금만 드세요 했어요. 예전에 제 환자 중 내장탕 매일 드시던 분이 통풍 심해져서 고생하셨어요. 가족들이 오면 고기만 주고 국물은 제가 덜 먹어요. 두 번째, 맥주와 소주예요.
여러분, 고기 먹을 때 맥주 한 잔 생각나지 않으세요? 저도 젊었을 때 맥주 좋아했어요. 근데 맥주는 요산을 더 만들고 소주는 요산이 빠져나가는 걸 막아요. 술은 어떤 종류든 통풍에 안 좋아요. 제 환자 중 맥주 매일 한 캔씩 마시던 분이 통풍 때문에 발목이 부으신 분도 봤어요. 저는 60대부터 술 끊었더니 몸이 한결 가벼워졌어요. 세 번째, 단 음료와 가공식품이에요. 콜라나 과일 주스 좋아하시죠? 저는 지인들이 오면 주스 사줬는데 요즘은 조심해요. 액상과당이라는 게 요산을 늘리거든요. 가공식품도 마찬가지예요. 햄, 소시지 같은 것도 퓨린 많아요. 저는 과자 대신 과일 챙겨 먹어요. 여러분은 어떠신가요? 고기, 국물, 맥주, 콜라 자주 드시죠? 저도 예전에 조금이야 뭐 했는데 통풍 환자분들 보면서 아, 조심해야겠다 했어요. 지인들한테 나 물 마시게 하면서 물병 들고 다녀요. 여러분도 오늘부터 국물 덜 먹고 술 줄여보세요. 통풍 걱정 덜 될 거예요. 3. 통풍 치료할 수 있을까요? 세 번째는 통풍 치료법이에요. 여러분, 통풍이 생겼다고 겁먹지 마세요. 관리 잘하면 괜찮아요. 근데 한 가지 알아두셔야 할 게 있어요. 통풍은 식단만으로 완전히 막을 수 있는 병이 아니에요. 왜냐고요? 퓨린 섭취가 요산에 미치는 건 20% 정도예요. 나머지 80%는 우리 몸이 스스로 만들어내거든요. 저는 환자분들께 음식 조심도 중요하지만 약이 필요할 수 있어요 했어요. 약 없이는 통풍을 완전히 막기 힘들어요. 요산 낮추는 약이나 통증 줄이는 약이 있어요. 저도 60대에 통풍 증상 비슷한 적 있었는데 병원 가서 검사받고 약 먹었어요. 요산 수치 내려가니까 훨씬 나아지더라고요. 여러분도 통증 심하면 의사 선생님께 꼭 물어보세요. 저는 가족들한테 약 잘 먹어야지 하면서 챙겨요. 식단도 같이 조절해야죠. 고기 적게 먹고 물 많이 마셔요. 저는 하루 2리터 목표로 물 마셔요. 소변으로 요산이 나가니까 통증도 덜해요. 저는 환자분들께 물은 통풍의 친구예요 했어요. 가벼운 산책도 좋아요. 저는 저녁에 동네 한 바퀴 걸으면서 몸 좀 풀자 해요. 통풍이 심하면 신장이나 관절 망가질 수도 있어요. 저는 환자 중에 통풍 방치해서 신장에 문제 생긴 분 봤어요. 그러니까 미리미리 관리하세요. 여러분도 통풍 걱정되시면 병원 가서 검사받고 물 많이 마셔보세요. 저는 72세에도 이렇게 하니까 괜찮아요. 4. 통풍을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마지막으로 통풍 예방법이에요.
여러분, 통풍은 만성질환이에요. 그냥 고기 좀 덜 먹으면 되겠지 하고 넘기면 안 돼요. 저는 환자분들께 작은 습관이 큰 차이를 만든다고 했어요. 어떻게 하냐고요? 먼저 음식 조심하세요. 고기, 술, 단 음료 줄이고 채소랑 과일 많이 드세요. 저는 아침에 사과 한 조각 먹고 저녁에 고구마 쪄 먹어요. 물도 꼭 챙기세요. 요산이 소변으로 나가려면 물이 필수예요. 저는 물병 항상 옆에 놔둬요. 운동도 중요해요. 저는 무리 안 하고 집 근처 공원에서 천천히 걸어요. 가족들이 오면 같이 걷는데 건강해 보여요 하더라고요. 체중 관리도 신경 쓰세요. 살찌면 요산이 더 쌓여요. 저는 60대부터 과식 안 하려고 조절했어요. 스트레스도 줄이세요. 스트레스 받으면 몸이 요산을 더 만들 수 있어요. 저는 책 읽거나 차 마시면서 마음 편히 지내요. 병원도 자주 가세요. 저는 6개월에 한 번 검사 받아요. 통풍은 조기 발견이 중요하니까요. 여러분도 내 몸 괜찮나 싶으면 의사 선생님께 물어보세요. 고기 좋아하시죠? 저도 좋아해요. 근데 조금씩 줄이고 물 마시고 걷다 보면 통풍 걱정 덜 돼요. 오늘부터 작은 것 하나 시작해 보세요. 마무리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아요. 자, 오늘은 통풍에 대해 이야기해 봤어요. 통풍이 뭔지, 왜 생기는지, 어떤 음식 조심해야 하는지, 치료와 예방법까지. 여러분 어땠나요? 이렇게 관리하면서 건강하게 지내요. 여러분도 고기 좋아하는데 하시면서 맥주 한 잔 생각나시죠? 저도 그 마음 알아요. 근데 지금부터라도 통풍 예방하려고 음식 조절하고 물 마시고 병원 다녀보세요. 가족들이나 지인들이 건강해 보여요 할 때까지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시길 바랄게요. 여러분의 건강 비결 있으면 저와 함께 나눠주세요. 다음에 또 좋은 이야기로 찾아올게요. 오늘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